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군중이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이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에게 스승님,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자 요한은 그들에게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하고 일렀다. 군사들도 그에게 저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요한은 그들에게 아무도 강탈하거나 갈취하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하고 일렀다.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아, 여러분 일상생활하면서 기쁨이 막 차오르시죠? 네. 아, 이 제가 이제 신학교 때요. 신학교 입학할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죠? 네, 그 기쁨이 있고 그 일상을 시작하고 이렇게 공부도 하고 또 근데 그 기쁨이 금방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렇죠? 마치 여러분이 결혼할 때 얼마나 기뻤어요. 예, 슬퍼하면서 결혼한 사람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죠? 자식 낳을 때 슬퍼하면서 아유 내가 자식을 낳았어 막 이렇게 우는 사람 있어요? 이 기쁨이 있는데 이상하게 또 시간이 갈수록 그 기쁨을 지켜내기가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는 뭐예요? 기쁨에 대해서 뭔가 배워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죠? 지켜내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는 소리죠. 우리가 그걸 지금 모르고 있다는 뜻이고, 잃어버리고 있다는 뜻이고, 빼앗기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저도 신학교에서 계속 안 기, 별로 안 기쁜 거예요. 아침에 막 새벽부터 일어나야 되지, 밤늦게까지 기도해야 되지, 겨우겨우 버티고 살면서 그때 당시 묵주를 지고, 아, 기쁨의 샘이시여 성모님, 저도 좀 아, 이렇게 벅차오를 수 없을까요? 라는 기도를 무척이나 많이 했었고, 예, 근데 사제가 되고 나서 사제 서품 받을 때 또 어땠겠어요? 아, 기쁘죠. 근데 일 년 좀 지나니까 어떨까요? 아, 또 이렇게 막 어떨 때는 막, 하, 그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 지금은 어떨게요? 어때 보여요? 우울해 보여요? 네, 좋아 보이죠? 네, 기뻐요. 지금은 아, 근데 이 참 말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말로 설명해 볼게요. 이제 오늘 일독서부터 이 복음까지 다 기쁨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 마음이 공감이 가세요, 안 가세요? 처음부터 보세요. 야, 딸 시온아, 환성을 올려라. 크게 소리쳐라. 기뻐하여라. 우리 반응이 어때요? 마음속으로. 에이, 힘들어 죽겠는데 뭘 기뻐하라 그래. 그리고 필립보, 아니, 필리피서의 말씀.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하십시오. 거듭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아니, 나도 그러고 싶지. <laughs> 약간 이런 반감이 들고, 또 오늘 복음 보세요. 복음에서 마지막이 뭐죠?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주님이 오신다는 게 기쁜 소식이에요. 근데 여러분의 영혼이 이거에 반응해요, 안 해요? 해요? 한 사람? 안 한다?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근데 이제 우선 성서적으로, 성경적으로 보면 일독서에는 이스라엘의 임금 주님께서 네 한가운데 계신다. 그러니 기뻐하여라. 또 주 너의 하느님 승리의 용사께서 네 한가운데 계시다. 그러니까 기뻐하여라. 이 울림이 어디로 이어질까요? 성모성으로 이어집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뒤에 뭐죠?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게 기쁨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말을 잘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고 있는 상황에 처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신부도 답답하겠죠? 주님께서는요, 기쁨의 등불을 켜셨어요. 온 세상이 기뻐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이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등불은 기쁨의 등불을 성모님 안에 켜셨어요. 그리고 그 등불이 어떻게 나왔어요? 세상으로 나왔어요. 본 사람들은 다 기뻐했어요. 심지어 뱃속에 있을 때도 어땠어요? 요한은 뱃속에서도 춤을 출 만큼 그건 기쁜 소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기쁨이 성탄의 기쁨하고 연결될 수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 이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순간이 있어요. 언제죠? 부활의 기쁨 때 완전히 업그레이드해서 이때부터는 이걸 뺏을 수 없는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 예수님의 제자들 안에서 타오르기 시작했죠. 말하자면 불의 세례, 성령의 세례 속에서 타오르기 시작했고 번져나갔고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그 기쁨이 어디 안에 간직돼 있죠? 지금 교회 안에 간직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 동기는 아주 충분합니다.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약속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셨고 가까이 오셨고 사람이 되셨고 부활하셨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얘기해도 어떤 분들은 눈을 꿈뻑꿈뻑거리면서 그래도 나 힘들어 죽겠어. 나 좀 기쁘게 해봐. 근데 이러면 답이 없어요. 이러면 답이 없어. 아직까지 이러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목자니까 또 어떻게든 해봐야겠지. 그래서 강론을 쓰면서 계속 머리가 빠져요. 이거 어떻게 기뻐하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 뭐, 아니 뭐 다 얘기해도 안 기뻐하는 걸 뭐 웃겨봐 그러는 것 같아. 어떨 때는요. 어떨 때는 웃겨봐, 나 좀 위로해봐, 너가 선글라스라도 끼고 춤 좀 춰봐. <laughs> 우리가 기뻐할 동기는요, 그분이 아버지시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가 청하면 언제든지 들어주십니다. 만약에 이걸 체험하지 못한다면 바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우리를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포기한 적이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우울하고 슬퍼한다면 벗어나고 싶겠죠, 그죠? 근데 벗어, 여러분이 벗어나고 싶으신 것보다 누가 더 그걸 원하죠? 예수님이 더 원하신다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면 지금 나는 주님께 마음을 닫아 걸은 사람인 거예요. 사실 구원을 받아들이는 게 기쁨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서 시름시름 앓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받아들인 사람은 내적 공허와 외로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는 그 기쁨이 흘러 넘치게 돼요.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쁨 속에 사는 사람은요, 그리스도인의 기쁨 속에 사는 사람은 죄를 짓고 싶을까요? 안 지고 싶을까요? 안 져야지? 아, 이것도 하면 안 돼. 이럴까요? 아니요. 그냥 죄가 싫어져요. 기쁘니까, 아, 난 주님 안에 사는 게 너무 기쁘거든요. 근데 누가 뭐 타락, 그죠? 죄 짓자 그러면, 야, 도둑질 좀 할래? 누구 좀 같이 험담할래? 그러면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죄가 싫어요. 왜냐하면 죄가 싫은 이유는 죄가 내가 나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을 아프게 한다는 걸 아니까. 그게 한 영혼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의 기쁨이 왜 사라졌을까? 왜 빼앗겼을까를 생각해 보면 이제 우리가 뭐에 빠진 걸까요? 유혹에 빠진 거죠. 특히 이 시대는 극심한 이 소비주의에 우리 영혼을 사로잡고요. 또 피상적인 이 쾌락들, 이런 것들에 대한 집착이 기쁨을 순식간에 사라지게 합니다. 특히 지금 이 세상에 유행하고 있는 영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다 뭐에 집중하게 만들죠? 다 내가 이해받고 관심받고 사랑받게 하는데 집중하죠? 이거 대단히 위험합니다. 여기 빠지면 인생은 상처투성이가 돼요. 그리스도교는 거기서 꺼냅니다. 형제로, 세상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꺼내놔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희망이 없는 막연한 슬픔, 혹시 여기 빠진 분들 계세요? 난 희망도 없고 낙도 없고 슬프기만 해. 나 슬프게 좀 내비둬. 나 계속 슬퍼할 거야. 건들지 마. 힘내라고도 하지 마. 여기에 빠져있는 건 사실은 그래서 유혹이에요. 알아요. 안 보이죠? 여기에 빠져있으면 안 보여요. 주님이 오신 게 나랑 무슨 상관이라고 마음이 다치게 돼요. 그래서 자꾸 구유 앞에서 기도하라고 표현하는 거고, 제가 이 말씀들을 계속 강론하고 올리는 이유, 다시 한번 알아보시라고 하시는 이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계속 차곡차곡 쌓고 묵주를 쥐고 내 희망을 점검해 보라는 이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내적인 무기력이 삶을 막 덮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술 한잔 먹고 여행 가면서 시름을 잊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때가 바로 영적인 전투가 시작된 때예요. 여러분을 끌어내리고 주저앉히려는 영적인 전투가 시작된 때예요. 내 삶에서 온유함과 미소와 친절이 사라지고 있다면 그건 전투를 시작하라는 신호예요. 너가 희망을 잃어버렸다라는 신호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느님의 목소리, 하느님의 어떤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내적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는 나의 인내와 확신을 점검해야 되고, 아무리 기도해도 이 고요한 기쁨이 내 안에서 생기지 않을 때 우리는 내 희망과 사랑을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보 한번 보시겠어요? 주보를 보시면 여기 로고가 있죠? 조금해서 좀 어르신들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나, 나중에 크게 붙여놓을 거예요. 이게 희년 로고입니다, 여러분. 희년 로고인데 보시면 희망의 닻이에요. 누가 끌어안고 있어. 이게 여러분의 가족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사람만 있으면 돼. 한 사람이라도 이 희망이라는 닻을 끌어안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옆에 붙어. <laughs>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 읽어드리고 끝낼게요. 지금, 지금 십이월이잖아요. 교황님의 기도 지향은 희망의 순례라는 지향이에요. 이제 저를 보시고 제가 오늘 교황님이 십이월 동안 어떤, 여러분에게 어떤 요청을 하셨는지 읽어드리고 마칠 거예요. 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인의 희망은 우리 삶을 기쁨으로 채우시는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희망이 절실합니다. 세상은 이 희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희망은 닻과 같습니다. 밧줄 달린 닻을 던져 놓으면 모래 속 깊이 가라앉아 단단히 자리를 잡습니다. 우리는 이 희망이라는 밧줄을 꼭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절대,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하죠. 삶이라는 선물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만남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세요. 희망의 순례자가 되어 삶을 경축하는 여정을 함께 걸어갑시다. 이 여정에서 다가오는 희년은 우리 삶의 귀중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희망이라는 선물로 우리 일상을 채우세요. 우리를 통해 희망을 찾는 모든 이에게 그 선물이 전해지도록 합시다. 잊지 마세요. 희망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번 희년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며 우리를 그리스도인 희망의 순례자로 변화시켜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 이미 하고 있는 일 많죠, 그죠? 이 하고 있는 일을 더 완전한 사랑으로 하면 삶은 기쁨이 됩니다. 하실 수 있겠어요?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죠? 매일매일 내일이 불안하죠? 그러나 그 일상을 희망의 발걸음으로 채우면 여러분은 희망의 순례자가 됩니다. 여러분에게도 희망이 필요하지만 세상은 지금 희망이 필요해요. 우리가 이렇게 슬퍼하며 있을 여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치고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는 기쁨과 희망을, 희망이 있죠. 지금 이 기쁨 주일 우리는 그것을 알아보는 눈, 귀, 이걸 열어달라고 청하고, 아무튼 오늘부터 주님께서 가까이 오시는 기쁨 속에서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라도 뭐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요한에게 물어봤던 것처럼 구체적으로 이 기쁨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시고, 저의 인생이 무의미하지 않고 제가 우연히 태어나지 않았다는, 그래서 저에게 사명이 있다는 이 기쁨 속에서 오늘도 성탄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